자, 문맥상 낱말의 쓰임. 그지? 항상 빨간색, 노란색, 그지? 묶으면 파란색. 항상 기억하시고 볼게. 일단 이건 대상이 딱 둘이야. 뭐가? 카피와 원작 대립이 구조를 가지고 풀면 되는데 다 볼게요. 확실히 한 가지 이유인데 어떤 이유야? 관계부사 that이고요. 카피, 복사본이 have lost 그들의 센스를, 그지? 인간의 어떤 그들의 감각을 잃어버렸단 말이야. 인간의 connection과 또 abundance, 그 인간의 연결, 그 다음에 또 뭐야? 어떤 그 풍부함, 그 다음에 친밀한 어떤 관계, 그지? 관계에 대한 이러한 센스를 잃어버렸던 이유는 뭐 때문이다? 현대 기술이 만들어왔기 때문이야. 복사를 더 쉽게. 됐어? 카피 대체로 마이너스, 복제는 많아서 좋다. 뭐 쉽다 이런 얘기. 다음. <clears throat> 그래서 복제하는 거야. 우리에게 이용 가능하게 복제하는 방법은 뭐다? 결코 더 강력하게 풍부했었던 적이 없대. 지금까지 가장 풍부했다. 그지? E.g. 같은 계열 abundant. 그지? <clears throat> 다시 <clears throat> 카피 놓고 계속 얘기하는 거야. This 앞문장은 seem 보인다 사실인 것처럼 심지어 뭐뭐도 sense of loss 상실의 감각, 상실감, <clears throat> 상실감이 참가했대. 우리의 뭐다? 더 강력한 수단에, 우리의 이제까지 강력한 수단에, 응? 참석했다는 건 여기에 수반했다는 얘기야. 그지? 이러한 상실감이 이제껏, 그지? 더 강력한 수단을 수반했을 때도 어떤 우리가 신경 쓰고 있는 것을 복제하는 강력한 수단을 수반했을 때도, 수반을 해도 이거는 뭐다? 사실이다. 그지? 오케이? 자, 우리가 마음 쓰고 있는 것을 복제하는 강력한 수단을, 그지? 했을 때도 이건 사실인 것 같아. 뭐 같은 얘기니까. <clears throat> 자, 이 사람은 유명하게도 formulated 뭐 했어? 표현했어. 이러한 상실감을 뭐라 그랬어? 아우라. 아우라가 뭐야? 상실된. 어디? 기계적인 방식에서 상실된 것이야. 노란색이 잃어버리게 한 게 아우라야. 맞아? 예술 작품은 아우라가 있어. 여기 나오잖아. 그지? <clears throat> 예술 작품에서의 아우라라는 것은 대조가 나온 거야, 지금. 그가 제안했듯이 복제될 수가 없는 거래. 얘가 기계적인 기술로는 복제가 안 돼. 대략 1900년대 그는 썼어. 기술적 복제가 도달했다. 어떤 기준에? 어떤 기준이야?
허용할 뿐만 아니라, 허용할 뿐만 아니라, 단지 허용만 하지 않는 거, 허용할 뿐만 아니라 그 예술 작품을 뭐 하도록? 복제하도록. 그지? 다시 한번, 다시 그 기술적 복제가 복제하도록 뭐를? 전송된 예술 작품을, 그지? 따라서 야기했어. 가장 심오한 변화를, 그지? 그들의 어떤 영향력에서, 그지? 대중에 대한 그들의 영향력에서 심오한 변화를 줬다. 그지? 그 전송된 예술 작품, 그지? 그거에 대한 영향력이 크게 뭐했다? 심화된 변화를 줬다는 얘기야. 다 그래서 그러한 능력, 그러한 가능성, 여기서 허용했다, 가능하게 했다니까 열을 받아. 그래서 이러한 능력인데 기계적으로 대체한단 말이야. 응? 여러 카피본을, 그지? 카피본으로 대체하는 거지. 독특한 존재. 여기서 말한 독특한 존재는 뭐야? 여기서 말한 예술 작품. 예술 작품을 대신해서 왜? 예술 작품 대신에 뭐로 바꿨다는 얘기야? 다수의 복제품으로 뭐했다? 기계적으로 대체한 능력. 오케이? 다시 한번. 기계적으로 복제하는 그 능력은 대체했어. 무엇으로? 다수의 복제품으로. 그지? 무엇을? 독특한 존재를. 여기서 말하는 독특한 존재는 <coughs> 예술 작품이 되겠지. 다음. 이 사람이 주장을 했어. 예술과 대중의 관계. 뭐에 대해서? 그 예술에 대한 그 관계. 그것을 변형시키는 것 이외에도 벤자민은 주장을 했다. 기계적인 복제는 힘을 가지고 있어. 뭐 할 힘이야? 전통을 찢어버려. 전통은 뭐야? 이 기존 작품을 얘기하는 거지. 얘는 또 누구야? 예술 작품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아우라가 있는 예술 작품. 이것을 뭐 했어? 아니, 대립이라니까? 전통을 싫어해. 기존 걸 싫어한다고. 찢는 힘을 가지고 있어. 뭐함으로써? Interfering with니까 뭐함으로써? 방해, 대립함으로써. 무엇을? 권위가 있는 물체야. 그지? 위신 있는 대상. Embedded. 구현된, 그지? 어디에서? 구조 속에. 전통의 구조 속에 있는 그러한 위신 있는 대상을 뭐야? 예술 작품. 예술 작품의 그 아우라 같은 거, 권위 이런 것을 뭐함으로써? 대립함으로써, 방해함으로써, 그지? 전통을 뭐 했겠어? 전통을 뭐 했겠어?
찢었다고. 마이너스 함으로써 마이너스 했다고. 마이너스 함으로써 마이너스 했다고. 그럼 이러한 플러스는 그래야 돼. 이러한 마이너스. 플러스에 대한 이러한 마이너스는, 맞지? 그럼 뭐가 돼야 돼? devotion이 아니라 반대말. threat가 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전통을, 이 빨간색은 다 뭐야? 예술 작품 얘기한다 봐야 돼. 전통에 대한 무엇은, 위협은 두 배가 되었고 그리고 뭐다? concerned, 영향을 줬다. 뭐 관련돼 있었다. 응? 무엇과? 그 대상의 존재와 관련이 있었다. 그지? 라고 벤자민이 믿었다는 얘기야. 그지? 그렇게 됐고 그래서 항상 빨간색과 노란색을 구별하는, 그지? 네 편 내 편 나누는 게 중요해. 알았어?